지금 너무 찜통더워요. 찜통더위. 그 온도계가 여기 마침 있는데 몇 도인가 한번 살짝 볼까? 지금 37도 나오네. 온실은 하여튼 간에 온도가. 그리고 습도는 75%라고 나오죠. 이게 이제 이게 상대 습도이기 때문에 절대 습도로 치면은 훨씬 더 높겠죠. 지금 어쨌든 난리 났어요, 난리. 지금 커튼도 다 닫고 그랬는데도 너무 더워가지고 숨이 턱턱 막히는 날씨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지금 여름이니까 저희 그 할아버지도 뵐 겸 이렇게 포천 가셨고, 지금 PD만 혼자서 농장 지키고 있습니다. 저희 뒤에 온시디움들 핀 거 보이나 모르겠네. 아유, 보이시죠? 아주 쑥쑥 크고 있어, 쟤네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걸 왜 켰냐? 이거 보세요. 대명석곡 분갈이를 하려고요. 대명석곡 분갈이는 지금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면은 이제 이 발부가 충분히 완성됐을 때 분갈이를 해야지, 분갈이를 이제 그 완성됐을 때 분갈이를 하면은 이 스트레스 너무 과하게 받아가지고 꽃이 안 나올까봐. 근데 대명석곡은 그래도 꽃이 나오는 편이긴 한데, 분갈이를 했을 때보다 안 했을 때가 더 유리하니까 어지간하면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왜 하냐? 이거는 꽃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이 사각 화분에 크게 심어놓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야금야금 그 고객분들이 이렇게 전화를 해가지고 빨리 내놔라 그렇게 얘기들을 하시니까 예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다 드리고 남은 게 하나도 없어. 지금 진짜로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우리 대품도 다 뺏기겠다. 그래서 그 전에 대품들을 좀 미리 만들어 놓으려고 이렇게 미리 이렇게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여기. 그래서 이거 보시면 대명석곡 발부가 촉이 좀 많은, 그죠? 이거 내가 혼자서 찍으면서는 촬영 안 될 것 같은데 분갈이 하는 거는 안 보셔도 되잖아요. 이거 여기 안 되니까 내가 이제 나중에 다 찍고 나서 또 이렇게 붙여드릴게. 이거를 빼가지고 바크만 채워 넣으면 되니까 분갈이는 엄청 쉽습니다. 예, 안 봐도 여기 이거 지금 다 이렇게 꽉꽉 차 있잖아요. 그쵸? 네. 이거 뿅 하고서 찍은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날씨가 더워 죽겠는데 손님도 오시고 그래가지고, 지금 하나 분갈이 하다가 손님 오셔가지고, 그리고 이거 제가 더 좋은 게 있길래 가져와서 이거 빼는데, 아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뺄 때. <laughs> 이 멀쩡한 발부 하나 이게 부러뜨려 버렸어. 얘가 뿌리가 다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요 이쪽에서 원래 나오는 거거든요. 이쪽에서. 근데 이게 지금 요즘은 솔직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날씨가 좋으면 모르겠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밑에가 살짝 노랗게 된 것 같지만 아직 싱싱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부러뜨려 버렸어. 아까워라. 근데 이런 애들이 잘 안 나오는 거는 물에다 담가 놓으면은 좀 잘 나오거든요. 물에다 좀 담가 놔야 되는데 제가 말라 있는데 조금 욕심내가지고 빼다가 이렇게 됐어요. 이게 보시면은 왜 이렇게 잘 안 나왔나 이게 보일 거야. 보이세요? <gasps> 이야, 이러니까 안 나오지 참. 아이고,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이제 분갈이 할 때마다 항상 얘기하는 건데, 이쪽은 비어 있고 이쪽은 꽉 차 있잖아요. 여기 양옆으로 여기랑 이쪽은 양 꽉 차 있잖아요. 그러면은 방향을 맞춰가지고 앞으로 나올 부분은 좀 자리를 널널하게 해주고, 안 나온 부분은 조금 붙여주고. 근데 얘는 차라리 이렇게 가운데 대각선을 이렇게 싹 놓는 게 예쁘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별거 없어요. 그냥 채우기만 하면 돼. 아휴, 참, 이 분갈이 너무 쉬워가지고 어떡하냐 이거. 그쵸? 잘 키우는 방법, 분갈이를 제때 잘 하는데 이게 분갈이가 너무 쉬워가지고 아무나 다 잘해 분갈이는. 근데 분갈이는 이렇게 쉬운데, 그러면 누가 과연 꽃을 잘 기르냐? 그러면은 분갈이를 해야 될 때, 분갈이를 하고 싶을 때 참는 사람이 <laughs> 결국은 꽃을 잘 길러요. 왜냐면 착생란은 분갈이를 그렇게 자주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과도하게 하면은 얘가 이제 필요한 양보다, 분갈이를 하는 필요 양보다 이제 많이 하게 되면은 얘가 스트레스를 너무 과하게 받잖아요. 대명석곡은 강하지만은 착생란 전체적으로 보면은 분갈이를 과하게 해서 좋을 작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바크 꽉꽉 채웠어요. 이게 뉴질랜드 bark, 오키아타 bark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누르면 들어갑니다. 누르면 물 주면은, 그리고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채워도 물을 주면은 조금 조금씩 들어가져요. 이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바깥 집에서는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고, 농장에서는 이렇게 잘 안 눌렀는데 저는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누르게 되면은 결국 요만큼 이렇게 남잖아요. 요만큼 남잖아요. 그러면 물을 줬을 때 딱 요만큼까지 고였다가 천천히 내려가면서 그러니까 뿌리가 어느 정도 찼을 때 얘기예요. 지금은 그냥 쑥 내려가요. 지금 뿌리가 차게 되면은 뿌리 때문에 안에 공간이 작아지니까 천천히 내려간단 말이에요. 조금 더 넣어주자. 바크는 살짝 욕심을 내도 괜찮아요. 아우, 이렇게 분갈이했고요. 아까 분갈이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얘도 이게 똑같이 했는데 얘는 그 발부가 저것보다는 살짝 작은데 약간 더 그 개수가 많은, 그래서 얘가 이제 모양이 더 근사한 것 같아가지고 얘도 이렇게 하나 있고, 얘는 이쪽으로 많이 붙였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많이 비었어요. 이쪽에가 발부 큰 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갈이 하시고, 원칙대로라면은 뿌리가 돈 이후에 비료를 주는데 대명석곡 같은 경우에는 비료를 지금 줘도 크게 막 물이 되지는 않거든요. 물이 그리고 대명석곡 그 비료를 주는 위치도 이 발부가 이제 지금 한창 크고 있는 제일 큰 발부잖아요. 여기 근처에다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반 주먹 정도, 이 화분 정도면은 거의 한 주먹 가까이 주셔도 되는데, 한 주먹 이렇게 한 줌 주셔도 되는데, 반절 여기 놓고 반절 여기 놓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세 군데 정도에다 나눠서 이렇게 주시면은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너무 가까이 하지 마시고, 비료가 만약에 좀 적게 주신다 그러면은 여기 가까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맨날 하는 말이지만 링거 형태로 되는 거 노란 거 그거 병으로 되어 있는 거 뒤집어 끼워 놓는 거 그거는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그냥 색깔만 들어가 있는 물 수준이에요. 그러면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저도 좀 약간 쉬어야 되겠어. 근데 쉬기 전에 제가 아까 여기서 대박인 거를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기 온시디움 이렇게 꽃대가 나온 건데, 이 꽃대가 얼마나 많이 달렸나 보세요. 위에서 보면은, 그쵸? 이야, 여기 옆에서 봐도 장난이 아닌데 위에서 보면 더 장난이죠. 위를 향해서 이제 폈어 얘가. 그래서 온시디움도 그 날씨가 좋고 발부가 이제 그 어느 정도 커져서 튼실하니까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런 애들은 택배가 안 되니까 오셔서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기회가 되면은 절화도 한번 이렇게 피어서 돼 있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요청하시면은 저희가 절화 있는지 확인해 보고서 또 마련해 드릴 테니까 연락을 주세요. 네, 그러면은 피디 너무 더워가지고 쉬어야겠습니다. 뿅!